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까지는 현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현이라고 하면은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원 안에 그은 선을 이야기한다. 이번 시간부터 배울 접선은요, 원 밖에서 원 쪽으로 이렇게 선을 그어보는 거예요. 처음 배우는 것은 아니고요. 2학년 때도 접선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이 접선과 관련된 성질을 살펴볼 텐데 168페이지고요. 현의 길이에 대해서 살펴보았듯이 접선의 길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원이 있고요. 원 밖에 한 점 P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접선은 항상 두 개씩 이렇게 나와요. 근데 우리 2학년 때 접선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왼쪽 위에 보시면은 선은 접선이라고 부르고 이때 만나는 점은 접점이라고 부르고요. 중요한 것은 여기 반지름 보이시나요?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래 그림에서도 보시면은 반지름 보이시죠? 반지름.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이라는 거 반지름 보이시죠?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접선을 그은 것까지는 오케이. 접선을 그은 것까지는 오케이. 이해가 되는데 뜬금없이 반지름을 그려놓았잖아요. 우리 지난 시간에도 쌤이 살짝 설명을 했는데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도형은 삼각형이에요. 평면 도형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도형 삼각형에 대해서 공부를 제일 많이 했어요. 우리 1학년 때부터 공부했었거든요. 삼각형의 합동 1학년 때부터 배웠었잖아요. 그쵸? 그 삼각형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반지름을 그려본 거예요. 반지름과 함께 여기 OP까지 그려보니까 삼각형이 나왔어요. 삼각형 중에서도 직각삼각형이잖아요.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직각삼각형은 우리에게 많은 정보를 줍니다. 우리가 아주 유리해지는 거예요. 반지름과 선분 OP를 통해 가지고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 말이 많거든요. 위쪽에 직각삼각형이랑 아래쪽에 직각삼각형 확인해 보시면은요. 어때 보여요? 똑같아 보이잖아요. 그쵸? 똑같은 걸 수학 시간에는 합동이라고 부르죠. 합동일 것 같은 왠지 느낌이 들어요. 느낌에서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 느낌이 진짜 맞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시는 게 직각일 거예요. PAO도 PBO도 90도로 직각입니다. 따라서 합동 조건 중에 R 조건, RH로 시작하는 조건 기억하시죠? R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까? R 조건을 쓰면 H를 찾으셔야 되는데 H는 빗변을 이야기하잖아요. 직각이 바라보는 빗변, 직각이 바라보는 빗변. 빗변이 OP로 겹쳐져 있어요. OP로 공통이에요. 따라서 OP가 공통이기 때문에 빗변 H 조건도 아주 쉽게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RH까지는 됐어요. 이제 각의 크기 A를 찾든가 아니면은 변의 길이 S를 찾든가, 그쵸? 근데 우리 처음부터 너무 눈에 띄는 거 보이시잖아요. 그쵸? 반지름 보이시죠? 반지름으로 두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OA와 OB의 길이가 같다. 따라서 RHS 조건에 의해서 두 직각삼각형 PAO와 PBO가 합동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느낌이 맞았네요. 좋아요. 합동인 삼각형에서는요, 여러분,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지금 우리가 관심 가지고 있는 거는 접선이에요. 접선, 그쵸? 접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접선, 여기, 여기, 대응하는 두 접선, 대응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다. 접선 PA의 길이와 PB의 길이는 같을 수밖에 없다. 접선과 관련된 내용은 이게 다예요. 어렵지 않죠? 170페이지의 예제 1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ABCD는 원 O에 외접하고 내점 PQRS는 그 접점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일단 외접하다 보니까 접선이 진짜 많이 보이네요. 그쵸? 제일 먼저 여기 xcm에 해당하는 접선이 보이실 텐데 그 아래에 보시면은 여러분 5cm에 해당하는 접선도 보여요. 두 접선 중에 어떤 접선을 이용하셔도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어렵지 않은데 일단은 미지수보다는 수가 다루기가 쉽잖아요. 그쵸? 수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이 5cm예요. 그러면 다른 접선 BQ 쪽도 5cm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BC 전체가 5cm니까요. CQ가 5cm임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또다시 CQ 접선, CR 접선 둘이 길이가 같거든요. 이쪽도 5cm네요. 전체가 9cm니까요. 여기 남은 곳은 4cm가 될 겁니다. 또 접선 나왔어요. DR, DS 다른 접선도 4cm가 될 수밖에 없고요. 전체가 7cm니까 남은 부분은 3cm. AS도 접선, AP도 접선 따라서 AP도 똑같이 3cm가 되어야 하는데 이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네요. X는 3cm에 해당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